이번 전시의 제목이 여담재 매화로 열다입니다. 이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어, 저희는 공식적인 개관에 앞서서 어, 매화 전시로 어, 관객들, 손님들을 맞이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느낀 것은 이 모습이 매화의 그것과 매우 닮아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어, 예를 들면 겨울의 끝자락, 언 땅 속에서도 그 피어나는 어, 매화는 마치 봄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봄을 불러들이고 봄을 재촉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에, 저희도 개관에 앞서 어, 어떤 매화를, 그러니까 우리가 재촉하는, 개관을 재촉하는 듯한 그러한 모습으로 매화 매우 닮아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동원 작가의 매화, 제가 설매를, 특히 설매를 먼저 접했을 때의 느낌은 어, 그 놀랍도록 굴곡진, 어, 험한 듯이 보이는, 매우 강인한 듯이 보이는 어, 그러한 나무 등걸과, 그리고 사나운 눈발과, 그리고 단아하고 화사하고 고결한 느낌을 주는 매화가 어떻게 동시에 공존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 모습은 여성 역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공존하는 듯이 그렇게 보였습니다. 과거의 굴곡진 삶, 그리고 어, 겸손하고 소박한 단아한 어, 표현, 그리고 화사한 미래, 희망찬 미래, 이런 것이 공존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여성 역사 공간 여담재와 매우 어울리는, 또 여성의 역사를 상징하는데 매우 좋은 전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은 동양화의 화목 분야 중에 사군자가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정신성의 표출이 강력한 분야라고 생각했어요. 그 중에 매화는 어, 문인적 소양과 더불어 예술적 기량이 피, 필요한, 그리고 작가적 수혜가 필요한 그런 요소가 굉장히 강한 그런 사군자의 한 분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매화에 굉장히 매력을 느끼게 됐고, 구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매화를 꾸준히 그려왔어요. 매화의 생장 과정과 그 특성이 저의 삶을 아니면, 어, 우리가 겪는 그런 고난을 모두 다 이렇게 내포하고 있는 모습을 갖고 있어요. 깊은 옹이를 보면 제가 겪었던 그런 어떤 깊은 상처나, 그리고, 어, 앙상하게 껍질만 남아있는 고매를 보면 그 안에, 그 안에서 제가 느끼는 거는, 어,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그런 어떤 힘겨움, 그런 것들이 느껴지고, 그, 그러다가 제가 깊은 겨울이 돼서 이제, 음, 겨우, 이제는 좀 봄이 왔으면 좋겠다, 아니면 우리가 겪는 고난이 좀 끝났, 끝나고 어둠의 터널이 좀 끝났으면 좋겠다, 뭐 이런 느낌을 갖고 있을 때였어요. 음, 정, 정원을 이렇게 나가게 됐는데 앙상한 메마른 가지 끝에 하얀 옥구슬 같은 매화가, 봉우리가 하나, 하나가 이렇게 탁 이렇게 펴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근데 그 모습에서 그 하나의 하얀 꽃봉오리 하나가 저한테 주는 그 기쁨과 희망의 에너지가 대단하게 크다, 대단히 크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이것이 아마 선인들이 갖고 있던 매화를 사랑하였던 그런 이유가 아니었을까, 그런 체, 체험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지금껏 매화를 그려왔고, 동양화는 붓을 들기 전에 마음과 몸을 정갈히 하는 잡념이 없는 상태, 그리고 고요에 잠기는 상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붓을 들고 나서는 자기 그 작가의 심성이 고스란히 반영이 됩니다. 왜냐하면 필선이 호흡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심성으로 붓을 들어서 호흡을 하고 있느냐가 그림에 백 퍼센트 다 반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몸과 마음이 정갈하고 고요함을 유지하는 것, 이 과정은 필수 과정인데 이게 작게는 이 주, 뭐 길게는 뭐 두세 달도 걸리는 그런 좀 힘겨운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과정이 있은 후에 붓을 들어야 제가 원하는 실수 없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고 생각이 들어요. 동양화는 두 번 그릴 수 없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한 번 방향이 틀어진 잘못 나간 필획에 대해서는 반드시 폐기 처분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매화는 예로부터 사군자의, 사군자의 하나로서 어, 이동원 작가는 이 전통을 어, 기반으로 해서 그린 그림이 많습니다. 용매는 매화를 수묵으로 그린 그림입니다. 전통적인 그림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이 현대화가 이동원 작가는 그거를 재해석해서 아주 모던하게 표현함으로써 관람객들로 하여금 전통을 다시 익히게 합니다.
어, 전통 속에 아름다움이 굉장히 많이 숨어져 있거든요. 근데 그 전통을 제대로 보고 그 아름다움을 느끼는 안목을 키우는 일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그것을 무시할 수도 없는 것은 우리가 우리 한국인으로서 우리의 역사와 문화의 그런 어떤 정체성을 갖기 위해서는, 그리고 자부심을 갖기 위해서는 전통에 대한 어떤 경험과 체험 과정이 어, 지금보다는 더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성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어, 남성 중심의 문화를 그대로 온전하게 하면서 여성 문화가 새로 게토화되는 방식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해석되어 또 새로운 지형의 문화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내는데 기여하는 여성적 시각, 여성의 역사, 새로운 해석, 이런 것이 매우 필요한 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화로 여성의 역사를 가늠해 볼까 합니다.